이 집은 화장실이 2.5개입니다. 그중 half bathroom은 손님용으로 주로 쓰는 곳인데요. 우선 여기부터 고쳐보았습니다. 기존 세면대를 제거합니다. 새로 산 세면대는 웨이페이에서 주문했는데 기존 세면대보다 약간 큰 사이즈로 했습니다. 화장실에 불필요한 에너지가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화장실 안에 있는 vent 구멍도 막았습니다. 전기 스위치도 새 걸로 바꾸려 합니다. 벽에 붙일 타일과 페인트를 하기 위해 바닥 몰딩부터 제거합니다. 몰딩은 제거할 때 조금 신경 써서 하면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이번 화장실 벽면에 쓴 타일은 Peel and Stick이라는 제품입니다. 진짜 타일은 아닌데요. 요즘 DIY 제품으로 잘 나오는 타일입니다. 아마 인스타그램이나 홈앤가든 같은 인테리어 프로그램에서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물에도 안전하고 잘 붙어 있다는 광고를 많이 하는 제품이라 저희도 시도해 보았습니다. 확실히 타일보다는 다루기가 편했고 모서리나 둥근 엣지 같은 곳을 커버할 때는 편했습니다. 대신 아직 물기 많은 샤워 터브 같은 데서 써도 되려나 하는 의심은 가는데요. 저희는 half bathroom 벽면에 쓰는 거라 샤워하는 공간이 아니라서 이런 작은 공간에 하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한쪽 벽에 거의 타일을 다 붙여가는 것 같네요. 꼼꼼한 성격이라 하나하나 정성 들여 작업하는 거 보니 고맙습니다. 보시면 약간 타일이 비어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저 부분은 vanity가 들어가는 곳이라 굳이 타일을 다 채울 필요가 없습니다.
구입한 vanity가 floating vanity 스타일이라 액자 걸듯이 걸어줘야 한다고 해요. Vanity가 거쳐질 구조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울도 달아보겠습니다. 이건 스크류 몇 개만 박으면 되니까 간단하게 뚝딱 설치했습니다. 천장 등도 바꿨습니다. 똑같이 웨이페어에서 주문한 거고요. 좁디 좁은 garage 안에서 틀을 만들고 있네요. 굳이 half bathroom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습니다. 화장실 안이 심심한 것 같아서 남편의 재능 낭비 타임입니다. 디지털 프레임을 달려고 하는데요. 디지털 프레임에 전원이 필요한데요. 프레임 전원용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그 전원은 화장실에 있는 스위치에서 가지고 옵니다.
다 연결하고 보니 화면에 디지털 사진이 잘 들어오네요. 자, 다시 타일 작업으로 돌아가서 수평을 맞추고 모서리 정리를 합니다. Peel and stick 타일이라도 커팅 작업이 없는 것이 절대 아니니 스티커 붙이는 정도의 수준으로 생각하고 시작하면 안 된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타일을 꼼꼼히 붙였지만 틈이 보이는 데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경우는 같은 색의 실리콘으로 메꿔주면 되는데요. 타일 업자가 했다면 없었을 작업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타일 업자가 아니니까요. 반 전문가이다 보니 이런 보완 작업은 필수입니다. 화장실 바닥도 peel and stick 타일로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half bathroom 용도로 가능할 것 같고요. 매일 쓰고 물이 닿는 full bathroom에 쓰기에는 아직은 좀 의심스럽기는 합니다. 스티커처럼 뒷면을 벗겨서 하는 거지만 절대 쉽지 않으니 잘 생각하고 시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두 번째 작업이라 이렇게 종이로 먼저 대서 곡선을 따고 하는 요령도 생겼네요. 변기 바닥 주변은 칼로 깎듯이 다듬어 가면서 작업했습니다. 다루기 유용한 peel and stick이라 이런 작업은 일반 타일보다 훨씬 수월한 것 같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입니다. 벽면 타일 시공했고요. 바닥 타일 작업으로 바꿨고요. 디지털 프레임 전원 작업하고 포인트 페인트 했고 전원 스위치 교체 및 전기 콘센트 바꿨습니다. 선반 설치하고 새로운 vanity 달고 거울도 바꿨네요. 두 번째 화장실은 크게 고칠 것이 없습니다. vanity와 거울을 바꾸면 더 이쁘겠지만 남편이 한번 숨 고르고 가자고 해서 샤워 유리로만 바꾸는 것으로 합의 봤습니다. 샤워 유리문은 아마존에서 주문했고요. 사이즈는 대부분 unified 된 제품이라 맞게 나오는데요. 저희의 경우 살짝 잘라주어야 했습니다.
내친 김에 이사해서 어수선하게 쓰고 있던 오피스 방도 정리했습니다. 여기는 리노베이션을 했다기보다는 동선을 정리하고 가구와 카펫, 조명, ceiling fan 설치 등으로 변화를 주었습니다. 책상과 의자는 아이케아에서 주문했습니다. 암막 커튼을 달고 카펫도 깔아보았는데요. 평소 모던한 무늬만 쓰다가 아이케아 매장 가서 본 페르시안 스타일의 카펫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보았습니다. 방 분위기와 잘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 아이케아 베스트셀러 아이템 중 하나였더라고요. 다 정리하고 찍은 완성 사진입니다. 아이가 기숙사에서 집에 올 때 쓸 침대와 남편이 책상에서 편집할 공간이 있는 방으로 바꿨습니다. 화장실 2개, 방 하나, 인테리어 총 비용은 웨이페어 10% 할인 포함하고 세금과 배송비 모두 합쳐서 총 2,790불 들었습니다.